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바이넥스 이야기해 볼 텐데 최근에 주가 상승 이후에 눌림을 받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걱정이 조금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지금 시점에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앞으로 바이넥스에 대해서 앞으로 대응을 어떻게 하시면 되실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신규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까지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숫자 오 번과 함께 문자 주셨던 분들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핵심 스윙 종목들, 최근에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냈고 이번에 매수 준비를 하고 있는 종목이 어떤 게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드릴 수 있는 종목 어떤 종목이 있는지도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고민이 되시는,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가장 고민이 되시는 이 한 종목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피드백해 드릴 수 있는 시간도 가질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우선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년 중순이었죠. 최근 미국 정부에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바이오 산업에 대한 규제도 논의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정들이 미리 나와 있는 시점이라면 저점에서 가장 수혜를 많이 받을 수 있고 대장주로 부각될 수 있는 종목 미리 잡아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당연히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린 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제가 직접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일월 십팔일 장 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주셨던 분들 이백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매수가 팔천오백 원 이하, 목표가는 만 천오백 원까지 왜 매수하는지도 제가 모두 이야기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저희가 매수가 가능했는지도 바로 한번 확인해 보아야겠죠. 일월 십팔일 제가 문자를 드린 시점부터 매수가였던 팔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눈으로 직접 확인이 되실 거고요. 팔천 원 손절가 이탈하지 않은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 가장 상단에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이라도 만 천오백 원 목표가까지 삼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는 게 직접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렇게 제가 목표가를 만 천오백 원으로 잡아드렸던 이유 역시 차트상에서 전고점에 대한 물량 부담이 가장 많은 구간인 이 만 천오백 원에서 일 차적으로 매도하고 다시 한번 저점을 잡아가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대응을 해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당연히 바이넥스에 대해서 차트만 보고는 불가능했겠죠. 이렇게 실질적으로 재료 분석들을 모두 끝내고 이번 삼월 달에 발표가 될 공시 내용들까지 실시간으로 모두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을 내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바이넥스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매수를 하려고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혼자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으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숫자 오 번과 함께 바이넥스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추가 매수가 가능한 자리, 손절가를 어떻게 봐야 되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제가 확실히 모두 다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거기 때문에 혼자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종목 중에 가장 고민이 되는 한 종목에 대해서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평단가 적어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여러분들의 매수 평단가를 기준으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실지 실시간으로 피드백해 드릴 거기 때문에 함께 꼭 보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야기 드렸던 이 핵심 스윙 종목들, 바이넥스처럼 저희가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시장 중심에 있는 종목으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으로 보내드리는 이 핵심 스윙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함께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텐데, 확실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상승 모멘텀이 충분하고 이 종목에 대한 분석 모두 끝내고 제가 장 전에 미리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직장인분들도 매수하시는 데 있어서 절대 부담은 없으실 거고요. 최근에 내가 매매를 하면서 사기만 하면 떨어져서 손실이 많이 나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제가 보내드리는 이렇게 확실한 재료가 있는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실제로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경험 꼭 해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보내드리는 유튜브 라이브 링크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왜 매수를 하고 재료 분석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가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십삼 년간 매매하면서 쌓여있던 노하우들 하나도 빠짐없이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종목뿐만 아니라 이렇게 재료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되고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을 어떻게 잡아가셔야 되는지도 여러분들의 매매 습관 다시 한번 잡아갈 수 있는 기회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최근에 제가 어떤 종목들로 수익을 내고 있었는지 제가 길게 이야기하기보다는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십이월 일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십팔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일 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일월 십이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칠천오백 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십이월 일일 이후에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육천구백육십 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육천육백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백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십이월 십팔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만 사천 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만 오천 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만 오천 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가장 위에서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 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월 십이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일월 십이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육만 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십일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팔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